안녕하세요, 빌리어네어 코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좀 그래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여러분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아, 영적인 거, 뭐 신비주의적, 형이상학적인 거, 이런 거 말이죠. 여러분들 내가 요새 이런 얘기를 잘 안 하려고, 이런 이야기는 좀 안 하려고 하시는 거 여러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어, 내가 이런 지식 다 필요 없다고 하지만 여러분들은 자신의 끌어당김이 안 되는 원인을 자꾸 이상한 데서 더 찾아다니면서 신비한, 신기한 무언가가 있기에 이 사람들은 되고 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없을 뿐인데 말입니다. 그러면서 너무 이상한 개똥 쓰레기 같은 영상들을 접하면서 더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정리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찍습니다. 음, 오늘은 여러분들이 더 제가 말하는 메시지에 집중을 하길 원해서 영상 없이 목소리로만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우리는 신의 자녀로서 창조의 디엔에이를 갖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 창조의 시작은 제가 항상 말하듯이 생각과 믿음으로 비물질적으로 발현이 되고 행동으로 물질계에 입혀진다고 저는 강조합니다. 어쩌면 여기서 생각은 의식이고 믿음은 의지라는 말로 치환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의식과 의지가 더 맞는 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나의 생각과 의식, 의지와 믿음, 이것이 창조가 비물질계에서 시작되는 단계라고 생각하고 그 안에서 에너지가 생성되며 그 에너지는 파동 형태로 움직이고 나에게 영향을 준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영향은 내가 행동의 과정에서 증폭시키며 현실에서 만들어 나간다고 주장합니다. 이것이 제가 말하는 끌어당김, 아니 신의 창조력을 가진, 신의 창조력의 디엔에이를 가진 우리가 창조하는 방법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다른 거 그냥 볼 것 없고 제가 여기서 주구장창 말하는 당신의 주도적인, 주체적인 생각을 매 순간 가져가고 그 생각에 맞게 행동하라고 계속 강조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창조가 비물질계에서 시작돼서 물질계로 발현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것인데, 아, 여러분들은 물질계에 집중하건 비물질계에 집중하건 상관없이 알아서 작용되는 힘의 작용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가 비물질계, 물질계 뭐 그런 지식이 집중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냥 우리가 신의 디엔에이, 창조의 디엔에이를 갖고 있으면서 만들어진 자연스러운 힘의 작용입니다. 우리가 숨 쉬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가끔 여러분들은 이 끌어당김을 하면서 파동, 아스트랄, 에테르, 영계 이런 쪽에 유튜브 정보를 보며 깊게 들어가는 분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많이 본 사람이면 알겠지만 저는 그런 것을 알 필요도 없고 그저 생각을 주도적으로 만들어 나가면 알아서 작동된다고 얘기하며 그런 영상은 되도록 피하라고 권합니다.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엉터리와 역정보가 난무하는 곳이 바로 이 유튜브 인터넷 콘텐츠들입니다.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영적인 거, 에테르, 종교적 믿음, 명상을 통한 근원의 관찰의식에 접근하는 것, 디엠티, 깊은 기도를 통한 신과의 만남, 이런 비물질적인 지식과 그 안에 작동하는 수많은 작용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많은 돈과 이성과의 관계, 권력, 이런 세속적인 것과 완전히 다른 길입니다. 여러분들이 돈, 이성, 권력 등 세속적인 물질적인 것을 추구하면서 저 위에 종교적 행위, 근원의 의식을 접근해 볼 수 있는 명상, 물질적인 우리가 접근하기 어려운 그 깊은 차원의 아스트랄, 수많은 영적인 무언가를 추구한다는 것은 여러분 하체는 왼쪽으로 가려 하는데 상체는 오른쪽을 향해 달려가려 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이는 마치 음과 양의 존재와 같습니다. 비물질계와 물질계는 깊이 들어가면 그래요. 아스트랄 같은 것과 물리계는 음양 같은 존재입니다. 그 둘은 동시에 존재하지만 한쪽으로 더 쏠리면 다른 한쪽은 그만큼 당신에게 멀어집니다. 그 둘은 같이 섞이지 않지만 분명히 같이 존재하고 하나를 추구하면 하나는 멀어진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돈과 이성, 권력을 추구하면 영적인 추구는 점점 멀어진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는 건 무엇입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저 내 창조력에 대한 믿음으로 돈과 이성, 권력보다 더 나은 가치의 나의 모습이 되는 것에 집중합니다. 그 가치의 모습은 당연히 부가 따르고 힘이 따를 수 있겠지만 애초에 그것이 목적이 아닌 것입니다. 저는 영적인 가치 그리고 진리에 대한 지식의 목마름이 항상 있는 사람입니다. 전 그것을 기독교 기반 안에서 다양한 다른 지식들을 경하며 쓸만한 것은 이용하지만 절대 제 종교적 가장 베이스가 되는 가치를 훼손하지 않으며 만들어갑니다. 물론 그게 어떤 누군가에게는 그것조차도 허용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겠지만 어쩌겠나요? 이것은 나의 삶이고 이는 내가 위에서 말한 대로 내 의식, 생각, 의지, 믿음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 세상이에요. 그것이 지금 제가 이 세상에서 만들어간 나의 세상입니다.
이번 삶에서 만들어간 나의 세상이에요. 누구는 명상 혹은 다른 그들이 말하는 진리라는 것을 통해서 스스로 신이 된다고 하고 그 안에서 무한함을 느끼지만 저는 그러한 방법도 알고 알아요. 하지만 저는 저를 사랑하고 지켜주고 이끌어주는 이미 날 위해 모든 걸 준비한 나의 신을 통해 그 안에서 무한함을 느끼는 것이 더 중요한 가치로 두고 그것을 매우 즐기며 안식을 가지며 살아갑니다. 저는 신을 통한 무한함을 느끼는 걸 더 좋아해요. 신 안의 무한함이요. 내 스스로 내가 근원의 관찰 의식을 경험하면서 명상 같은 걸 통해서 내 스스로 신이 된다는 그 무한함을 느끼는 것보다 전 제가 앞서 말한 방식에 더 선호합니다. 그것이 제 가치관이고요. 일단 제 가치관, 제가 원하는 것은 이런 걸 원해요. 여러분은 무엇인가요? 무엇을 원해요? 저는 요즘 여러분들을 보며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는 게 있긴 하나 이런 생각을 듭니다. 다 남들이 따라 되는 거, 남들이 말하는 거, 남들이 잘나 보이는 거 이런 거 따라가면서 그런 거가 내 꿈이구나, 이게 내 꿈이야 하고 있는 여러분들 보면 방향성이 진짜 자신이 원하는 방향성을 찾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걸 또 추구하면서, 그렇게 부를 또 추구하면서 끌어당김을 보면서 결국 또 이상하게 막 영적 에테르 쪽에서 집중하고 아스트랄 쪽에 집중하면서 가는 걸 보면서 이건 뭐 절로 가려는 거야, 여기로 가라는 거야. 전 정말 모르겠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진짜 원하는 건 무엇인가요? 비물질적인 영적인 가치인가요? 아니면 물질적인 욕망인가요? 당신이 영적인 가치를 원한다면 쓸데없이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개똥 쓰레기 같은 정보들을 벗어 던지고 차라리 근처 종교로 돌아가십시오. 그곳에서 사람을 보지 말고 그 종교 안에 신학이나 철학을 믿으세요. 그리고 그곳에서 집중해보세요. 분명히 영적 체험을 가지고 마음의 평안을 얻을 것입니다. 만약 그게 아니라 물질적인 욕망을 채우고 싶다면 나가서 물질적인 행동을 하세요. 개똥 같은 유튜브 시청 시간 대신에 그 시간에 나가서 물질적인 활동을 하십시오. 머릿속에서 당신이 원하는 물질적인 것을 계속 생각하고 그거에 대해서 의지와 믿음을 갖고 미친 듯 뛰세요. 그럼 당신은 부유해질 것입니다. 단 마음의 공허함이나 영적인 갈급함은 채워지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면 저와 같은 스탠스를 취해보세요. 근데 그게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그 생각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건 스스로 물어보십시오. 돈에 대한 갈급함, 이성에 대한 갈급함, 권력에 대한 갈급함, 그것으로 저와 같은 스탠스를 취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나에 대한 믿음, 확고함, 사랑이 가득할 때 가능합니다. 결핍 상태에서는 힘듭니다. 결핍이 채워짐이 목적인 가치가 무의식에서 작동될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깨고 싶다면 제가 계속 얘기하는 습관화 프로그램으로 무의식 개조부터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그냥 두, 뒤에 둘 중 하나를 선택하세요. 여러분이 진정 원하는 게 무엇인가요? 여기서 또 하나, 제가 말한 저 위의 어떤 선택도 더 좋고 나쁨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원한다면 그것이 여러분에게 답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삶이고 여러분 세계입니다. 여러분 생각으로 결정되어 만들어진 여러분만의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제가 하는 방식이 더 좋아 보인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 세상과 당신의 세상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세상은 당신의 생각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 기반을 남의 생각으로, 남의 기준으로 가져가지 마세요. 만들지 마세요. 스스로 노예의 삶을 살아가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스스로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생각으로요. 유튜브를 보며, 아니 인터넷을 보며 전부 미쳐있다고 느껴집니다. 누가 얼마 번다니까 그 사람의 생각을, 그 사람이 주장하는 걸 생각 없이 내 생각에 대입하여 자신의 세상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게 진짜 당신이 원하는 거 맞습니까? 그거부터 시작해야죠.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된다고요. 남들이 뭐라고 하는 거, 남들이 좋다고 하는 거, 세상이 화려하게 보여지는 거, 그들이 말하는 거, 그게 아니라 나에서부터 시작이라고요. 항상 말합니다. 주체적이고 자유롭고 창조적인 삶이 되시라고. 그것이 제가 시작부터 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말이 대체 무슨 뜻인지 다시 한번 그것을 기억하며 스스로 돌이켜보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빌리어네어 코드, 여러분들을 일 퍼센트로 이끌어드립니다. 감사합니다.